야, 이거 향, 향 미쳤어요.
여러분은 무엇을 보고 와인을 구매하시나요? 저는 가끔은 아무런 정보 없이 라벨 디자인만 보고 와인을 구매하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럴 때 있으시죠? 제가 라벨만 보고 충동적으로 구매한 와인, 그것도 불친절하기로 유명한 프랑스에서 만들어진 두 와인을 가지고 왔습니다. 와인을 생산하는 수많은 국가 중에 특히나 프랑스는 다양한 포도 품종을 재배하고 확고한 와인 등급 체계를 가진 나라이기에 편의성보다는 와인의 이름과 지역, 그리고 그것을 만든 브랜드를 부각시키는 라벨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오늘 구매한 와인들은 자세히 보지 않으면 프랑스 와인이라고는 전혀 예상하지 못하는 또 다른 즐거움을 안겨주는데요. 팝아트의 거장 로이 리히텐슈타인의 작품과 비슷한 느낌의 라벨 에 빔 Rouge와 붉디붉은 빅 레빗 와인이 어떤 반전을 보여줄지 기대됩니다. 말 그만하고 빨리 마셔보자고요. 알겠습니다.
굉장히 눈에 띄죠? 요 일단 그림을 중심으로 하게 되는 라벨인데, 와인의 이름은 에 빔, 꼬뚜드 가스코니는 지역입니다. 프랑스의 남서부 지역, Rouge는 아, 레드 와인이라는 뜻이죠. Cepage가 포도 종류를 말하고요. Merlot, Cabernet, Tannat, 여기 좀 생소할 텐데 Tannat라는 레드 와인 품종이 있습니다. 굉장히 그 탄닌감이 많다고 알려져 있는 Tannat라는 품종까지 세 가지가 들어가 있는 빈티지 뒤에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레드 와인이고요. 아이지피 요게 등급, 알코올 도수 십삼 도, 그리고 칠백오십 밀리리터. 프랑스 와인임에도 불구하고 화려한 라벨과 친절한 설명 등이 동봉되어 있는 어, 그런 와인입니다. <laughs> 진짜 토, 토끼가 크긴 하네요. 오늘 별로 좋지 않은 일이 있었을 것 같은 토끼로 시작합니다. 이천십구 빈티지 까베르네 소비뇽이라고 굉장히 친절하게 써져 있어요. 병의 무게 굉장히 무겁습니다. 똑같은 와인이거나 비슷한 가격대인데 병이 좀 무거우면 어 이거 좀 더 좋은 와인인가? 요런 느낌 들게 만드는 무게 마케팅 썼습니다. 칠백오십 밀리리터와 십삼 점 오 도의 알코올 도수. 두 와인 전혀 정보가 없습니다. 태어나서 처음 보는 와인들이었고 처음 사봤어요. 어떤 맛인지 일단 색부터 따르기 위해서 따라보겠습니다.
라벨만 보고 와인을 구매했다가 실패하면 어떻게 하냐고요? 그래서 제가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걱정 마세요. 오늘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생각보다 색깔이 굉장히 비슷해요. 품종도 다르고요. 빈티지 이 년 다른데도 불구하고 톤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여기 보시면 투명도도 상당히 비슷하죠. 음. 왼쪽이 조금 더 검은빛을 많이 머금고 있고 오른쪽이 조금 더 보랏빛을 많이 머금고 있다 정도. 야, 이거 향, 향 미쳤어요. 저렴한 칠레, 호주, 아르헨티나에선 절대 나지 않는 고급스러운 블렌딩의 냄새가 납니다. 베리류의 향들이 굉장히 선명하고 산뜻하게 나요. 특히나 이거의 베이스를 가져가는 건 라즈베리 계열의 냄새들입니다. 굉장히 신선한 삼나무 향이 같이 납니다. 그리고 나는 그 연필심과 가죽의 향기가 굉장히 가볍고 얇게 같이 잘 어울려져 있습니다. 드라이하고 가볍고 발랄한 느낌. 첫인상은 상당히 훌륭하다.
완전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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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다른 와인입니다. 이건 훨씬 더 칠레나 미국 쪽에 가깝습니다. 베리류의 향이 나지만 어, 체리, 블루베리 쪽의 향을 뭐 더 훨씬 더 많이 가지고 있고요. 주스나 잼을 연상시킬 수 있는 뭔가 찐득찐득한 듯한 느낌이 여기 훨씬 더 많이 나요. 가죽이나 이런 숙성된 향보다는 완전히 과일에 올인한 듯한 향들이 훨씬 많이 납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매력적인 향들에 비해서 맛은 조금 임팩트가 약했던 게 사실입니다만 충분히 마셔볼만 했습니다. 둘 다 그런 건 아니지만요.
와, 반전이에요. 향이 굉장히 밸런스가 잘 맞았다면 맛에서는 엄청 자극적입니다. 이거 혀를 막 가만히 두질 않아. 혀끝을 쫙쫙 쪼아주는 그 느낌 있죠? 그게 엄청 강합니다. 탄닌은 오에 이 정도 됩니다. 두세 모금 마셔야 입안에 조금 끼기 시작하는 정도. 단맛은 오에 영 점 오. 어, 너무 드라이한데? 뭐 이렇게 느끼진 않을 만큼. 음, 산도가 삼 정도 됩니다. 전체적인 이 분위기를 신맛이 이끌어가요. 그래서 와인의 어떠한 무게감이 많이 무겁지 않아서 바디감은 이 점 오 정도 됩니다. 산도가 굉장히 높으니까 특징이 뭐냐면 음식이 되게 땡겨요. 제가 배가 별로 안 고픈 상태임에도 불구하고 입에 뭘 넣고 싶어. 음식을 맞출 수 있는 스펙트럼이 굉장히 넓습니다. 달거나 너무 매운 거 말고는 굉장히 다양한 음식에 맞추기 좋다. 우, 혀가 아직도 찌릿찌릿하네. 저 이거 먹고 한마디로 정의할 수 있어요. 떫은 블루베리 주스 같아요. 탄닌이 입안에 생각보다 쫙 깔립니다. 그거 말고는 블루베리 주스 같은 맛 말고는 딱히 다른 게 안 느껴지는, 굉장히 단조롭고 뭔가 좀 빠진 듯한 맛 별로 당연히 없죠. 어, 추천 안 하죠. 맛 없어요. 자, 맛 없습니다. <laughs> 떫은 맛이 계속 나는데 과일이랑 주스 맛도 계속 나. 근데 뭔가 둘이 어울리지 않는 느낌. 탄닌, 떫은 맛이 오에 삼 점 오 정도. 굉장히 존재감이 커요. 당도는 오에 일. 에빔보다 과일의 맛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긴 하지만 둘이 잘 어울리지 않습니다. 산도는 오에 이 정도. 없는 편 아니에요. 근데 셋 다 따로 노는, 떫은 맛 따로, 단맛 따로, 신맛 따로. 바디가 뭐 오에 삼. 에빔보다는 요게 조금 더 무거운 편이긴 하거든요. 하지만 딱히 훌륭하진 않다. 그리고 불쾌한 매운맛 영 점 오. 이건 양념이 좀 있어야 됩니다. 씹는 맛이 좀 있고 기름기가 좀 있거나 향신료가 많이 들어간 음식의 개성이 강한 거랑 맞아야 먹을만 하겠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첫 번째 장점은 접근성이긴 합니다. 대형마트에서 샀습니다. 대형마트에서 구매할 수 있거나 편의점에서 구매할 수 있으면 접근성은 좋다고 봅니다. 두 번째는 가격대. 요건 장점, 요건 아닙니다. 큰 토끼는 만 구천 원, 에빔은 만 오천 원인데요. 만원대 치고는 에빔은 준수한 맛을 보여줍니다. 아, 요거 큰 토끼는 아닙니다. 만원대라도 요거는 어, 비추, 비추천, 어, 사지 마세요. 세 번째 장점도 요 에빔에만 해당되는데 굉장히 가성비 높은 매력들이 많다. 일단 향 대박. 하이 퀄리티 와인은 당연히 아니지만 그래도 뭔가 매력적인 재밌는 부요소가 많이 숨겨져 있어요. 네 번째 장점은 요것도 에빔에 속합니다. 음식과 맞추기 굉장히 좋다. 다섯 번째 장점 마지막은 굉장히 독특한 이쁜 라벨을 가지고 있다. 라벨이 화려하고 안에 내용물도 매력적인 어, 두 가지 토끼를 나름 다 잡았다 어느 정도. 단점을 뽑자면요, 여기 큰 토끼를 기준으로 첫 번째는 음식하고 맞추기 되게 어렵다. 두 번째 단점, 너무 화려한 라벨에만 치중한 게 아닌가. 여기 같은 경우에는 기대감만 높고 어, 내용물은 조금 부실한 이럴 경우에는 실망감 더 크잖아요. 아, 뭐 라벨만 화려하네, 약간 이런 부작용을 줄 수 있다는 거. 달달한 와인을 좋아하시거나 신맛이 너무 민감하신 분이 아니라면 충분히 시도해 볼 만한 매력적인 와인. 다양한 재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게다가 라벨까지 이쁘다니 삼위일체. 화려한 라벨에 비해서 안에 있는 내용물은 매우 실망스러웠습니다. 다시 토끼를 만날 일은 없겠지? 비추천.
두 와인이 제 입맛에 딱 맞다거나 완전 제 취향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새로운 기준으로 와인을 마셔보니 굉장히 재밌고 두근거리는 경험이었습니다. 와인을 마시는 시간이 조금씩 늘어가면서 새로운 즐거움보다는 실패하면 안 된다는 두려움 때문에 늘 익숙한 와인들만 마셔왔다면 한 번쯤은 저렴하면서도 새로운 와인에 도전해보는 건 어떨까요? 그 도전이 유쾌한 경험으로 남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주도면밀이었습니다. 운 좋은 하루 보내세요.